네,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아침에도 여러분들과 같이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아담이 아들을 둘을 낳는데 하나는 가인이고 하나는 아벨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이제 예수님 족보에 올라가지를 못했죠. <clears throat> 그런데 가인은 농사를 짓는 사람이고 아벨은 양치는 사람이었어요. 지난 주에 왜 하나님은 양치는 아벨을 귀하게 보셨다 그랬는데, 영적으로 말하면 양치는 것은 영혼을 구원하는 이 구령열에 불타서 하는 걸 이제 의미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왜 하나님이 두 사람이 제사를 지냈는데 아벨 제사를 받으셔가지고 아벨을 맞아 죽게 했는가? 어떻게 생각하면 하나님 책임이 아닌가 이제 그렇게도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 왜 아벨의 제사만 받으셨나? 가인은 뭐 농사 짓는 사람이니까 농산물로 드리고, 아벨은 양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양을 드린 건데 그 이유가 뭔가? 그런데 아벨의 제사가 다른 것은 뭔가 하면은 양의 첫 새끼를 드렸다고 하는 겁니다. 첫 새끼. 예, 아마 가인도 첫 열매를 드렸다 그러면은 문제는 달라졌을 거예요. 출애굽기 34장 26절에 보면은 그 토지 소산 중에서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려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농산물로 드리지만 첫 열매로 드렸으면은 가인의 제사도 받으셨을 거다. 이 첫 열매 신앙이 뭔가 하면 하나님 제일주의 신앙입니다. 하나님이 최고입니다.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모르는 이런 신앙. 왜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았는가? 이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가서 흉년 들어가지고 애굽에 가서 동생을, 부인을 동생이라고 팔아먹었잖아요. 여기 부인 팔아먹는 사람 있어요? 이 아브라함은 부인을 팔아먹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것뿐이 아니고 창세기 15장에 보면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데 양과 소는 각을 떠서 바치고 그 새는 비둘기는 그냥 똥채로 바쳤더니 하나님이 그걸 보시고, 야, 네 자손이 앞으로 400년 동안 남의 나라가 종살이 할 거다. 그러니까 애굽에 가서 종살이 한 게 그게 아브라함이 잘못해가지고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제사를 잘못 드려서 그렇게 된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고 다 좋아하시는 게 아니고 하나님 받으시는 예배가 있고 안 받으시는 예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복음 4장 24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는 걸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다 그랬습니다. 같은 찬송을 하지만은 그냥 건성으로 찬송 부르면 하나님이 안 받으신다는 거예요. 이게 말이죠. <clears throat> 우리 중심을 묶어 바치는 그런 찬송, 그런 예배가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가인의 제사는 그냥 농산물, 첫 열매가 아니고 농산물로 드린 거고, 이 아벨은 양의 첫 새끼를 드렸다. 에스겔서 44장 30절에 보면은 각종 모든 첫 열매를 제사장에 드려서 너희 집마다 복을 빌게 하라. 이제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제사장들은, 주의 종들은 축복권이 있어요. 민수기 6장 27절에 보면은 주의 종들이 축복하는 대로 내가 복을 주겠다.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을 하셨는데, 첫 열매를 제사장한테 드리는 게 하나님께 드리는 거니까 그걸 받으시고 제사장들이 축복하는 대로 내가 복을 준다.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을 이제 하셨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13장 2절에 보면은 사람이나 짐승이나 첫 번 난 건 다 내게 돌려라. 첫 번 것은 내 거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무엘상서 1장 26절에 보면은 한나가 아들을 낳았을 때 그 아들을 하나님께 바쳤어요. 그랬더니 2장 21절에 보면은 한나에게 복을 주셔가지고 그 첫 열매를 바쳤다고 사무엘을 하나님께 바치니까 아들 셋, 딸 둘을 줬어요. 예, 그게 삼남 이녀를 주신 거죠. <clears throat> 이렇게 아들을 낳아서 하나님께 바쳤더니 하나님이 삼남 이녀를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 전에 그 민방위 교육 가면 아들 딸 가리지 말고 하나만 낳으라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래가지고 지금 우리나라가 이제 앞으로 80년 가면은 지구상에서 제일 먼저 사라질 나라가 한국이다. 그렇게 미래학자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게 잘못된 거죠. 아들 딸 가리지 말고 하나만 낳아라, 하나만 낳아라 그래가지고 지금은 0.6 결혼을 안 하려고 그러잖아요. 지금 말이죠. 예, 그래서 총각들이 그냥 40, 50대고 <clears throat> 어떤 분이 저한테 자기 아들이 60인데 아직 총각이래요. 그랬다고 그 아들 좀 결혼 좀 하면 좋겠다고 이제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얼마 전에. <clears throat> 그 49살 된 총각이 그 자기가 결혼했으면 좋겠는데 이제 결혼을 포기해야 될 것 같다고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소리도 들었습니다. 이렇게 아기를 안 낳으려고 그러는 것 때문에 우리나라가 제일 먼저 사라지면 되겠어요? <clears throat> 각종 모든 첫열매, 그 각종 첫열매가 그러니까 출애굽기 13장 2절에는 사람이나 짐승이나 첫 번 건 다 내 거다. 출애굽기 34장 26절에는 토지소산, 땅에서 나는 것 중에서 첫 번 열매는 다 하나님께 바쳐라. 그러니까 농사를 지어서 농산물뿐 아니라 과일까지 첫 번 건 다 하나님 거다. 이제 그런 얘기죠. <clears throat> 레위기 27장 26절에는 모든 짐승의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려라, 이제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잠언 3장 9절에 보면은 재물의 수입 첫 열매, 재산 중에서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려라, 이제 그런 말씀이 있고, 또 열왕기상서 17장에 보면은 엘리야가 한 끼밖에 없어서 한 끼 먹고 죽으려고 그 집에서 그 사르밧 과부가 그 한 끼 먹고 아들하고 죽으려고 그러는데 내게 먼저 가져와라. 내게 먼저 가져오면은 너희 집에 그 가루 그릇에 가루가 안 떨어지고 기름 그릇에 기름이 안 떨어진다. <laughs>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사르밧 과부가 그 말씀 순종하고 먼저 엘리야한테 바쳤더니 진짜 가루독에 가루가 안 마르고 기름 그릇에 기름이 안 말라서 다른 사람은 다 굶어 죽는데 이 사르밧 과부는 살아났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첫 열매가 사람의 첫 열매, 짐승의 첫 열매, 농산물의 첫 열매, 재물 수입의 첫 열매, 그 다음에 시간의 첫 열매가 새벽기도예요. 주간의 첫 열매가 주일입니다. 옛날에는 안식일을 지켰지만 안식일은 엿새를 먼저 쓰고 마지막 날 바치는 게 안식일인데, 이제 안식일을 지키는 게 아니고 지금은 주일을 지키는 겁니다. 그게 주일이 뭐냐? 매주 첫날이에요. 매주 첫날. 고린도전서 16장 2절에 보면은 매주 첫날 연보를 해라, 이제 그런 말씀이 있고, 사도행전 20장 7절에 보면은 안식 후 첫날 떡을 떼려 모였다. 그 안식 후 첫날도 주일이죠. 이렇게 해서 지금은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는 게 아니고 주일을 지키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기도하면서 거룩한 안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는데 그건 기도가 잘못된 거예요. 우리는 안식일을 지키는 게 아니고 주일을 지키는 겁니다. 이 주일은 그 주간의 첫 열매, 그게 새벽기도, 주일, 사람, 짐승, 농산물, 그 다음에 성미도 첫 열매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 재산의 첫 열매, 재물의 첫 열매, 이렇게 이 첫 열매가 7가지가 있는데 첫 열매 정신은 하나님이 최고입니다. 하나님께 우선순위를 두고 사는 하나님 제일주 신앙. 아까 얘기 다 말했는데 아브라함이 그렇게 형편도 없는 사람인데 언제 인정받았느냐? 창세기 22장 1절로 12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너 늘 모리아산에 제사를 지냈는데 이번에는 양을 바치지 말고 이삭을 번제로 드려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얘기를 부인하고 상의를 안 하고 그냥, 왜 부인하고 상의하면 뻔할 뻔짜지 그 100살에 얻은 아들을 바치라고 하겠어요? 더군다나 번제는 각을 떠서 불에 태우는 게 번제인데 신학교도 안 보내려고 그러는데 그거 보내겠어요? 그 바치라고 하겠어요? 그러니까 부인하고 상의도 안 하고 그걸 데리고 간 거예요. 이 얘기를 예중에 이 사라가 듣고서는 나 깜짝 놀라가지고 찾아 나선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 여자들은 안사람이라죠. 안사람이 뭐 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남자는 뭐냐? 밭 밑에다가 힘력자가 남자 남자입니다. 밭에서 일하는, 밖에서 일하는 사람이 남자고, 아내라고 여자는 집 안에 있는 여자. 그게 바로 이제 아내인데, 그래서 여자들은 밖에 안 나가는 거 이게 말이죠. 근데 그 모리아산에 번제를 드리러 늘 아브라함 혼자 다녔지 그 사라가 안 따라간 거예요. 거기에 사흘길이라고 그러는데 이 사라가 찾아 나신 겁니다. 찾아 나섰는데 알 수가 있어야죠. 헤매다가 죽은 거예요. 그래서 그 22장 1절로 17절에 이 아브라함 그 이삭 사건이 나오고 23장 1절에 가면은 바로 사라가 죽은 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엔 자세히 안 나왔지만 사라가 왜 죽었느냐? 그거 이삭 찾아 헤매다가 죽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린다고 그러면은 아니 당신 미쳤냐고, 말도 안 된다. 그럴 수밖에 없으니까 이 아브라함이 상의도 안 하고 그냥 이삭을 데려갔잖아요. 그 데려가는데 이삭이 아이 아버지 왜 옛날에는 양이 있었는데 왜 양이 없습니까? 그러니까 너다 그럴 순 없고 하나님이 준비하셨다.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거기 올라가서 얘기를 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너를 바치라 그런다고. 그때 하나님이 무슨 말씀 하시는 거 하면, 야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손대지 말어. 네가 독자 이삭을 아끼지 않고 바치는 믿음을 내가 확인했어. 이제야 내가 나를 경외한 줄 알겠다. 내가 너에게 큰 복을 주고 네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처럼 많게 하겠다. 이게 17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자, 이렇게 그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인정받은 건 독자 이삭을 바치는 믿음. 독자 이삭을 바치는 게 어떤 거예요? 하나님이 최고라는 신앙이지. 자기 부인보다도 하나님, 자식보다도 하나님을 더 생각하는 그런 마음이 바로 이게 첫 열매 신앙입니다. 이 첫 열매 신앙 때문에 바로 이제 아브라함이 하나님 복의 근원이 되고 믿음의 조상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제일주의 신앙은 부모보다도 하나님, 자식보다도 하나님. 마태복음 10장 37절에 볼 것 같으면은 부모나 자식보다도 나를 더 사랑하지 않으면 내게 합당치 않다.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러니까 부모보다도 하나님, 또 자식보다도 하나님, 최고 사랑하는 게 자식보다 더 있어요. 그렇지만서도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하나님이 이제 귀하게 보시는 겁니다. 가장 귀한 걸 드리는 신앙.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사로의 집에 갔을 때 마리아가 300데나리온 옥합을 깨서 예수님 발에다 부었다 그랬잖아요. 그 300데나리온이 그 당시에 1년 품값입니다. 그래 하루 품값이 한 데나리온인데 300데나리온이면 주일이 52주고 국경일 빼고 그러면 일하는 날이 300일이에요. 이게 바로 1년 품값인데 대단한 거죠. 그거를 그냥 예수님 발에 부니까 가룟 유다가 야 그거 엄청 비싼 거 그거 차라리 팔아서 구제하지 그게 뭐냐 왜 그 낭비를 하냐 그러는데 예수님이 그 낭비가 아니고 이건 더 좋은 일을 한 거라고. 가난한 사람 구제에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거지 나를 위해 하는 거는 아무 때나 하는 게 아니고 장례식을 준비한 거다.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첫열매 신앙은 하나님을 최고로 생각하는 신앙, 부모나 자식보다도 하나님을 더 생각하는 신앙, 그리고 가장 소중한 거 바치는 신앙이 첫열매 신앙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기뻐하는 제사는 어떤 제사냐? 호세아서 6장 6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긍휼을 원하고 인애를 원하고 번제를 원치 않는다. 이제 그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번제가 바로 양과 소를 이제 각을 떠서 불에 태우는 게 번제인데, 그거보다도 하나님은 사랑하고 사는 거, 불쌍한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거, 그거를 이제 원하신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제사보다 우리 삶의 현장에서 이렇게 불쌍한 사람을 돕고 살고 주기를 좋아하는 그런 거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그런 얘기죠. 사무엘상서 15장 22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천천만만의 제사보다도 순종을 더 원하신다. 순종. 이 순종의 제사, 그게 더 낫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게 사울왕에게 아말렉 군대를 쳐부시고 모든 까지 다 불태우라 그러는데 그 좋은 살찐 짐승들은 다 가지고 왔어요. 그게 왜 가져왔냐고 그랬더니 이거 하나님 앞에 번제 드리려고 그러니까 그래서 가져왔다 그랬더니 사무엘이 하는 말이 하나님은 순종을 더 좋아하시는데 번제보다도 순종을 더 좋아하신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동시에 하나님은 순종의 제사뿐 아니라 찬송의 제사를 좋아하신다. 시편 69편 30절에 보면은 황소 한 마리 드리는 것보다도 하나님은 찬송을 더 기뻐하신다 그랬고, 히브리서 13장 15절에 보면은 찬송의 제사, 이것은 바로 입술의 열매다. 그렇게 찬송의 제사를 좋아하신다. 시편 50편 23절에 보면은 범사 감사하는 제사, 감사의 제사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 보면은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 감사의 제사, 그 다음에 히브리서 13장 16절에 보면은 나눔의 제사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그랬어요. 사도행전 20장 35절에 보면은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좋다. 이 주기를 좋아하는 신앙, 나누기를 좋아하는 신앙, 그걸 하나님이 이제 기뻐하신다고 그랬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 보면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몸을 드리는 게 너의 몸으로 하나님 앞에 산제사를 드려라. 어떤 사람은 주일을 못 지키는데 헌금을 보내는 사람이 있어요. 예, 이제 그런 사람들에 이제 해당하는 얘기죠. 헌금도 물론 중요해, 안 하는 것보다 낫지만, 그러나 헌금보다 몸을 바치는 걸 하나님이 더 기뻐하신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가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열매를 맺는 거, 그걸 하나님이 이제 기뻐하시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중심을 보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무엘한테 너 이새의 아들한테 가서 그 기름을 부어서 왕을 삼아라. 그래서 이 사무엘이 이새 집에 갔어요. 갔는데 이새 아들들 셋이 이 사울 왕의 참모들입니다. 그 참모가 되려면 어떤 사람들이에요? 국방부 장관이나 총참모장 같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어야 이 참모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키도 크고 잘생기고 별이 반짝반짝하고 이제 그런데 그 외모 보지 말라고, 나는 외모를 안 보고 중심을 본다고 이렇게 사무엘상서 16장 7절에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 일곱 놈이 왔는데 하나님이 다 마음에 안 든다는 거예요. 그 아들을 더 없냐 그러니까 아예 하나 막내가 있는데 그거 오나마나 합니다. 여기서 없으면 없습니다. 아니야, 가서 데려와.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거다. 그래서 데려왔는데 보니까 하나님 마음에 맞아가지고 그 다윗을 기름 부어서 왕이 된 거잖아요. 자, 이렇게 하나님은 외모를 안 보시고 중심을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예배 드릴 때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는가, 그걸 보신다 그런 얘기예요. 똑같이 찬송 불렀어도 하나님 그 찬송 중에 계신 하나님, 그 찬송에 얼마나 정말 그 정성된 마음으로 찬송을 부르느냐, 그걸 하나님이 보신다 이제 그런 얘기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똑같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데 가인의 제사는 농산물에서 안 받은 게 아니라 첫 열매가 아니었기 때문에 안 받은 거예요, 이게 말이죠. 그런데 아벨은 양의 첫 새끼를 드렸다. 이 첫 새끼. 그래서 이건 첫 새끼는 바로 하나님 제일주의 신앙, 첫 열매를 드리는 신앙. 이스라엘 백성에게 세 절기가 있는데 하나는 유월절이고 하나는 맥추절이고 하나는 수장절입니다. 그런데 그 맥추절이 뭐냐? 이게 첫 열매를 드리는 거예요. 첫 열매. 예, 개인기한 출애굽기 23장 16절에 보면은 맥추절은 첫 열매를 드리는 절기다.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첫 열매를 드리는 신앙이 하나님을 최고로 생각하는 하나님 제일주의 신앙인데, 이렇게 우리가 평소에 이 하나님을 최고로 생각하는 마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면은 하나님이 그 사람 하는 일을 다 책임지고 도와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지 않은 것도 하나님이 알고 주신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구하지 않아도 주시는 하나님, 이렇게 첫 열매 신앙, 하나님을 최고로 생각하는 그런 신앙을 하나님이 이제 귀하게 보시는 겁니다. <clears throat> 제가 간증 하나 하고 끝낼게요. <clears throat> 제가 총각 목회를 오래 했어요. 그러니까 아마 26대부터 한 33까지, 그러니까 한 7년 동안 총각 목회를 한 거죠. 그런데 처녀들이 좋아하는 거예요. 그런데 <clears throat> 나도 좋아지는 거예요, 이게 말이죠. 좋아하니까 사람이 좋아하는 걸 아니까 나도 좋아지더라고요. 그런데 거기서 만일 결혼하면은 교회가 연애장 소리 듣고, 그때만 해도 연애장 소리 듣고 그랬다니까 이게 하나님께 욕이 되는 거잖아요. 전도길이 막히는 거잖아요. 그 내가 좋다고 결혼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내가 우리 교회 처녀가 아니고 다른 교회 처녀면 나 무조건 결혼할 테니까 안 봐도 좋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그냥 제가 기도하고서는 지금 만난 사람이, 그래서 만난 사람이 누가 얘기해서 나 그냥 무조건 하겠다고 보지도 않고 결정을 이제 했는데, 근데 결혼 잘한 것 같아 못한 것 같아. 예, 하나님이 골라주셔서 <clears throat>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목회를 뭐 잘한 건 아니라도 실패는 안 했잖아요. 제가 군단에 가서 4월대 이만으로 개척을 시작했는데 1년 만에 528석짜리 교회를 1년 만에 2층으로 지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6월 달에 갔는데 그 다음 5월 달에 벌써 기공 예배를 드리고 그 교회를 지었잖아요. 여기도 8천만 원 아무것도 없는 역사가 90년인데 8천만 원 빚 있는 교회에 왔는데 하나님이 이제 그렇게 그 빚 다 갖고 3년 만에 이거를 지었습니다. 이렇게 되는 게 다 이게 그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을 최고로 생각하는 마음, 이런 마음을 하나님이 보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해주셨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나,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할까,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까, 이렇게 하나님 제일주의 신앙으로 사는 게 첫열매 신앙이기 때문에 바로 아벨의 제사를 받은 이유는 양의 첫 새끼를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를 받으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제일주의 신앙이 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하나님이 우리가 하는 일을 다 자녀 문제, 가정 문제, 직장 문제 모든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는 그런 은혜를 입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무리 생각하고 생각해봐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조건도 공로도 의도 없지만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남달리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복음의 소중한 가치를 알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 아버지로 모시고 하나님 제일주의 신앙으로 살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똑같이 가인과 아벨이 제사를 드렸지만은 아벨의 제사를 받으신 것은 아벨은 양의 첫 새끼를 드렸기 때문에 아벨 제사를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이 첫 열매 신앙, 첫 새끼를 드리는 신앙은 하나님 제일주의 신앙이고 가장 소중한 걸 하나님께 바치는 신앙이고 누구 때문에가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사는 신앙인데 하나님 우리가 이 첫 열매 신앙을 갖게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기도합니다. 거룩하고 자비하신 주님, 그럴 때 하나님 우리가 구하지 않은까지 아시고 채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26장 31절 33절에 보면 무엇을 먹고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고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기만 하면은 먹고 마시고 입는 것은 하나님이 덤으로 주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이렇게 하나님께 우선순위를 두고 사는 신앙이 돼서 하나님이 전적으로 책임져 주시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